자, 특별 영상 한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메이플 스토리 느낌도 살짝 난다. <laughs> 어? 덩쿠림보인데? 아, 얘가 주인공인가 보네요.
어? 메타몽과 조금 특이한 모습의 덩쿠림보가 무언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아, 여러분은 알아듣지 못하실 테니 통역해드릴게요. 어디 보자. 인간? 아니, 자네는 메타몽인가? 나는 덩쿠림보. 그렇지. 덩쿠림보 박사라고 불러주게나. 이거 이거 나 말고 다른 포켓몬과 만나는 게 대체 얼마만인지. 이 근처는 과거에 많은 인간이 살던 마을이었네만 지금은 이 꼴이라네. 풀도 나무도 완전히 말라버려서 인간도 포켓몬도 다들 사라져버리고 말았지. 하지만 자네를 만나니 희망이 보이는구먼. 어떤가? 이 땅을 한 번 더 활기 넘치는 마을로 다시 태어나게 만들어보지 않겠나? 그러면 포켓몬들 역시 돌아올지도 모른다네. 오, 힘을 빌려주겠다는 건가? 좋아, 나도 의욕이 샘솟는구먼.
줄곧 외톨이였던 덩크림보 박사에게도 희망의 빛이 비추어지게 된 것 같네요. 이렇게 메타몽과 덩크림보 박사의 새로운 마을을 만드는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서식지를 만들어서 포켓몬과 만나자. 포켓몬을 위한 서식지를 만들면 새로운 포켓몬이 나타납니다. 포켓몬마다 필요한 서식지의 종류는 각자 다릅니다.
아니 왜 생각보다 재밌어 보이냐?
다양한 포켓몬과 친구가 되려면 포켓몬들 저마다의 취향에 맞는 서식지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안가에 낚싯대와 의자를 놓으면 잉어킹이 나타났네요. 개성 넘치는 포켓몬들이 다채로운 서식지에서 계속 등장합니다.
여기에는 포켓몬이 없으려는가? 부스럭부스럭 안에는 쓰레기뿐이로구먼. 아이쿠야!
포켓몬들의 기술을 배우자. 친구가 된 포켓몬은 특기 기술을 가르쳐주기도 합니다. 이건 꼬부기의 물대포. 마른 땅을 촉촉하게 적셔줄 수 있습니다. 초목을 늘리거나 길을 만들어내거나 밭에서 채소를 키우거나 기술을 사용하면 갈 수 있는 곳도 할 수 있는 것도 점점 늘어납니다.
<laughs> 귀여워.
게다가 포켓몬이 가르쳐주는 기술 중에는 비장의 기술도 있습니다. 라프라스의 모습으로 변신.
귀여워.
원래라면 헤엄칠 수 없는 메타몽도 멀리 떨어진 섬까지 자유롭게 헤엄쳐갈 수 있습니다.
뭐야 이거?
망나뇽의 모습으로 변신하면 광활한 하늘을 먼 곳까지 단숨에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물대포를 사용하면 마른 식물을 되살릴 수 있지. 우와, 나는 아직 마르지 않았다네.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는 크래프트. 다양한 곳에서 모은 재료를 조합해 작업대를 이용해서 다양한 물건을 만들 수 있습니다. ip사귀와 ip사귀를 조합하면 건초 침대 완성! 가구나 장난감부터 전봇대, 도로까지 만들어낸 아이템으로 마을을 정비하거나 포켓몬들에게 선물해서 더욱 알찬 마을로 만들어 가봅시다.
아 근데 포켓몬이랑 동숲이 섞였다? 이거 진짜 못 참겠다.
오, 쌓기나무를 만들었는가? 어디 보자. 나는 잘 못 쌓겠구먼.
포켓몬들의 부탁을 들어주자. 포켓몬들은 저마다 부탁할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이 꼬부기는 어딘가 가고 싶은 곳이 있는 것 같네요. 가는 길을 함께 찾아서 데려가 줍시다. 개중에는 매우 황폐해진 땅 때문에 난처해하는 포켓몬도 있는 것 같습니다. 힘을 합쳐서 특별한 부탁을 들어줍시다.
내 부탁은 그렇지. 인간과 포켓몬들이 돌아와서 다시 즐겁게 함께 살 수 있으면 기쁠 것 같다네. 그런데 듣고 있는 건가?
포켓몬들과 힘을 합치자. 친구가 된 포켓몬들은 마을 정비를 도와줍니다. 모닥불에 불을 붙여주거나 같이 초목에 물을 주거나 작물의 성장을 촉진시켜주거나 어두워지면 전기로 불을 밝혀주거나 많은 포켓몬과 다 함께 힘을 합치면 커다란 건물도 지을 수 있습니다.
피카츄 분수 완성일세. 어? 잘 보니 이 피카츄 꽤나 야무지지 못하게 생겼구먼 그래.
메타몽 피카츄인데?
더욱 확장되는 즐거움. 만든 마을을 배경으로 자, 김치. 기념 촬영으로 앨범을 채워보거나 헤어스타일이나 옷의 코디를 바꿔보거나
난 주인공이 제일 귀엽다.
그날의 기분에 따라 방의 디자인을 바꿔봅시다. 그리고 최대 4명이 플레이할 수 있는 멀티플레이도 가능합니다. 마을 생활을 다 함께 즐겨봅시다.
이거 멀티도 돼?
나눔 통신에도 대응하므로 소프트웨어가 없는 사람에게 나눔하여 닌텐도 스위치에서도 닌텐도 스위치 2에서도 함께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이거 스위치 2에서만 되는 거 아니었어? 스위치 1도 되네?
오, 메타몽! 몰라보게 변했지 않은가? 뭔가 말괄량이 같은 모습이구먼.
혼자서도 여럿이서도 포켓몬의 부탁을 들어주는 것도 자기가 원하는 마을을 만드는 것도 전부 내 마음대로. 한 번 더 포켓몬들이 유유자적하게 생활하는 풍요로운 세상을 목표로.
여기 점포 같은 건 안 나오나?
자, 다음은 어떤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거 포켓몬홈 연동되면 인질이 좀 센데?
포켓몬 포코피아.
이거 재밌겠다.
자, 루브도가 보이고요. 전설 오나요? 뭐야 이거? 피카츄가 색이 좀 이상한데? 뭔가 특별한 잠만보인가? 2026년 3월 5일 발매입니다. 키카드는 조금 킹받지만 재밌겠네요.